짜자잔. 소소한 일상 중에 행복 찾아오자. 짜자잔. 네, 제가 <laughs> 어제 너무 가음해가지고 네, 아우, 지금까지 집 청소하고 이제 정리정돈하고 이제 한 끼 아점 먹습니다. 그래 너무 행복해요. 보실래요? 제 아지트예요. 짜자잔. 네, 너무 좋죠. 산책 삼아 걸어왔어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 뭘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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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드릴까요? 말까요? 보실래요? 짜자잔. 짠! 와우. 네. 아, 맛깔스러운. 와우. 김치? 네. 죄송해요. 저만 먹어서. 죄송해요. 저만 먹어서. 여러분들, 제가 돈 많이 벌면요, 여러분들 다 한 그릇씩 사드릴게요. 돈 많이 벌면이에요. 그 전에 와서 그건 아니고요. 제가 열심히 일해가지고요. 네. 돈 많이 되면 제가 얘기했잖아요. 나눠 쓰자고. 40%는 여러분들 위해서 쓸게요. 60%는 저 갖고. 저도 노동을 했으니까. 사장님 식사하셨어요?
네.
네. 고맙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
예. 하여튼 먹지도 않고.
아니, 네, 딱 보면 알지. 제 요리 전문가는 아니지만. 네. 저는요, 이게, 네, 고맙습니다. 예? 네. 저는요, 이게 되게 좋아해요. 칼국수. 우리 엄마가 이렇게 바지락 칼국수 많이 해주셨거든요. 국물 좀 먹어볼게요. 해장에는 바지락 칼국수를 여러분에게 권해드립니다. 아, 이 맛이야. 진짜 제가 안 해먹고 8,000원 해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김치와 칼국수를 먹는다는 건 이 주부에게는요, 행복감이에요. 누군가가 이렇게 밥을 해주는 거는 저는 제일 행복해요. 맛있죠. 바지락을 여기는 되게 많이 넣어줘요. 사장님이 내 집 밥 먹듯이 그렇게 해주셔요. 제가 혼자 있으니까 밥을 못 해 먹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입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야 돼요. 저는 진짜 비빔국수 짱이에요, 짱. 너무 맛있어. 근데 이제 오늘은 해장 때문에 칼국수를 먹는 거예요. 짜자자. 뜨거워요. 면이 되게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저 겉절이 김치 못하거든요. 사 먹는 걸로.
보세요. 풍경이 이렇게 좋아요. 이렇게요. 야, 이런 풍경을 렌탈하는 거죠. 진짜. 저는 이렇게 제 자리는 어떤지 아세요? 명당자리. 이거 제 자리예요. 전용. 짠짠짠. 좋죠. 이제 우리가 선진국이 되면서요, 이제 소유의 개념은 지나갔어요. 좋은 곳 렌탈해서 쓰시고 좋은 데 가서 공간을 대여해서 쓰실 수 있어요. 제가 볼 때는 저한테는 이게 3인분이에요. 3인분. 다음에 사장님한테 오면 반만 해달라고 그래야 돼요. 반만. 양념하면 또 환경오염이잖아요. 바지락이 되게 싱싱해요. 바닷가 음식을 많이 먹어서 딱 보면 알거든요. 여러분, 국물이 끝내줘요. 바지락 국물 짱. 제가 요즘에 해장하는 남편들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. 짧게 갈게요.
여러분들, 칼국수 한 그릇 먹으면서 나 자신을 위로하고 세상에서 내가 가장 소중한 사람이고요. 그리고 나를 중심한 가족들, 아내라면 남편, 남편이라면 아내, 자녀가 가장 행복의 밑바탕이랍니다. 아셨죠? 네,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일상에서 만들어 보시고 그 일상이 모이면 네, 행복한 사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셨죠? 네, 再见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시봉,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즐겁습니다. 만나뵙게 되어서 참 반갑습니다. 네, 오늘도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. 아셨죠? 바이바이.